어때요?
뭐가요? 현지 누구랑 데이트했으면 좋겠냐고?
아니 지금 기분 기분.
기분이요? 아, 근데 뭐 어차피 알고는 있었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사실.
음, 어, 음. 일단 사실 백현 씨 알고 있었어요, 원래부터.
아, 진짜요?
네, 네,
저를요? 저란 존재를요?
네. 기분 나쁘, 진짜 기분 나쁠 수 있는데 그 제가 우연찮게 어떤 편지를 발견했는데 그게 백현 씨가 쓴 거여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읽으면 안 됐었는데 물론 근데 읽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
그 갑자기 편지가 똑하니 보니까 그걸 읽, 읽었는데 근데 그게 하필 백현 씨가 쓴 거여가지고 봤는데 어, 글을 너무 잘 쓰기도 하고 그 마음이 너무 저한테도 잘 느껴져가지고 와, 이 사람은 진짜 멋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었어서 계속 기억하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어른스럽긴 하더라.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네. 방금 현지한테 혼나는데요. 자기 입장 고려 안 한다고.
몰아세우는 경향이 있어서 그래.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또 혼나니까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
<laughs> 사람을 좀. 그래서 누구랑 데이트했었으면 좋겠어요?
현지? 만약에 저희가 현지가 원하는 데이트 상대랑 데이트를 시켜줄 거예요? 아니면은 네.
저요? 아, 저는 이렇게 둘이 결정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아, 뜬금없는 사람 시켜버릴까 그냥?
뜬금? 근데 이게 그 백현 말 편하게 해도 괜찮나?
아, 그럼 그럼.
말 서로 편하게.
아, 그래 그래.
그 백현이 너가 생각할 때는 현지가 어떤 사람을 되게 좀 이상형으로 꼽는 것 같아?
음. 나는 계속 막 말했는데 유식이?
어, 나도. 음, 이유가 뭐야?
그냥 재밌는 사람도 좋아하고 배려도 많고 유식이가 그런 면모에서 그냥
음, 음, 음.
현지 이해 잘해줄 것 같아서.
네, 나도 유식이랑 엄청 많이 이게 친해지진 못했는데 사실. 근데 유식이가 딱 봐도 되게 멋있는, 이게 뭐, 외적으로도 되게 뛰어나고
아, 멋있는 애야.
그리고 키도 되게 뭐 훤칠하고 그래서 나도 그냥 유식이를 말하려고 하긴 했었어.
그리고
응.
근데 아마 현지도 유식이를 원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진짜?
음.
그렇구나. 삼십.
현지가 원하고 뭔가 우리들이 괜찮은 사람을이랑 데이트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면 유식이가 맞고 그냥.
음.
음. <laughs> 이걸 같이 고민을 하고 있네.
그러게. 근데 근데 뭐 그때 한번 얘기했었잖아. 나랑 재영이랑 같이 셋이 있을 때. 근데 막 그 엄청 응원한다고 했었잖아. 나 응원까지는 잘 못할 것 같긴 해. <laughs> 나 응원까지 잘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유지가 제일 낫다.
아, 그치. X 제외하고니까.
어. 난 그렇게 생각해. 근데 뭐 솔직히 박수 치면서는 못할 것 같긴 하고.